야, 덕순, 너 요즘 왜 이렇게 예민하니?
덕순네 집 근황을 소개합니다. 좀 됐네요.
응? 너 목욕 좀 해야겠다. 날씨도 따뜻해졌는데. You need to take a bath, okay? You're so dirty. My gosh. Look over there. The this is a apricot flower is blooming. So it's today first of the March. 삼월 일일이야, 아가야. 이것들 뭐 하나 보자. 아가들 뭐해요? 아이고, 다들 왜 방에 앉아 있는 거야? 아침 여덟 시인데. 라떼, 어구, 알 낳는 거야. 알 낳을 거야? 알았다. 방해 안 할게. 야, 그나저나 쪼꼬는 어디 갔니? 쪼꼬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 낳고 있죠. 아유, 아침 여덟 시가 알 낳는 시간이구나. 쪼꼬야, 어딨니? 여기는, 여기는, 여기는 덕순이 방. 없네? 매짜, 우리 쪼꼬 덕순이 자리 또 차지한 거야? 아이, 알았어, 알았어, 조용히 해. 쪼꼬, 너 왜 맨날 덕순이 자리 차지하고 그래? 아이고, 여기 있네요. 우리 시암탁시. 쪼꼬, 우리 청개. 아유, 야, 너 진짜 너 심하다, 텃세가. 왜 덕순이가 마련해 놓은 그 자리에서 알을 꼭 놔야 돼? 아, 성질도 고약해. 아무튼 간에 알았어, 너희들. 아유, 아침부터 알 낳고 말이지. 바쁘네, 다들. 알았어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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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알았다, 덕순이. 너 요즘 마음이 보고 왜 이렇게 민감하니? 응? 버르장머리 없이. 알았어, 알았어. 응.